어, 백룡입니다. 저는 오늘 약속된 치파오로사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니마 조용해. 자, 일단은 저는 이것만 좋아요.
일단은 공격수정이에요. 투명한 공격수정이 됐고, 아, 역시 우리
카드만 더럽게 좋아요. 실력은 안 좋아요. 봐봐요. 카드는 좀 좋죠? 행운 아이템도 좀 좋, 조금 좋은 거예요. 봐봐요. 그죠, 그죠? 인정? 그쵸? 못하는 거 제가 인정할게요. 그러니까 저는 잘하는 애와 일 대일을 뜨겠습니다.
아, 일단 매제분들과 감소인데 신입한테 올려서 점수를 안 먹여고요. 아, 역시 나왔어요!
세라 사십레 혼자 한다는 게 아닌가요?
아,
네, 렉 좀 걸리죠, 이게?
제가 그래서 그, 굉장히 못해요.
어?
그 다음에,
자, 니 나랑 일 대일 뜨는 거다.
생각은 해준다고
니 나랑 일 대일이야.
오랜만에 한번 뚫었는데, 어, 뭐야?
장재용 새끼야. 자, 에, 쟤도 똑같은 다이애나죠? 똑같은 에스오거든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 이쪽이 제 예상입니다.
어, 왜 이렇게 어, 나 피해가 이상해.
나 실수 뭐 이상해.
어, 나 피해가
아이고. 사. 지원 요소 건설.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서, 아, 이러면 이렇게 그리고 막,
아, 저기가 노예제였구나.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십.
그렇죠. 역시 우리 피해가. 아이고.
좋습니다. 좋아요. 음, 출장 아이템을 누가 쓰니?
그래요?
안 돼요.
아, 이거 아니잖아요.
끝.
아니다. 아니다.
역시.
어려워.
넌 강원기 독점으로 끝냅시다.
어, 초록색이네요. 음, 이거 어려울 것 같아요.
얘는 좀 못하네요.
하지만 저에겐 포기는 없습니다.
조용히 해봐요. 아, 진짜 더럽게 시끄럽다.
이렇게 시켰나?
에이, 진짜.
아유, 진짜.
얘 되게 안 하죠?
아우, 나
네, 턴은 끝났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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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아, 그,
아, 육 나왔어요.
그렇죠.
칠이 나와야 되는데.
아, 육 대 육 무슨 뜻인가요?
십일 나왔으면 저에게 돈을 내는 건데, 아깝군요. 다음은 십. 십 나왔습니다. 관광지 독점으로 이기면 됩니다.
아, 한방컷.
폭탄을 설치할 요새를 선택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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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순간에 원신 된 줄 알았어요.
그렇죠.
일 대일을 딱 두 판 뜨겠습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식당가지고 죽었어요.
정령치를 공수했어요. 전투병기 건설.
말 따라하는 거 보소? 옆에 제 친구들이 방송을 하거든요. 세나 에스에스 구독.
전투병기 건설.
뭔가의 기념비로. 아, 옆에 되게 시끄럽군요. 네, 고막이 터질 것 같아요. 자, 폭탄 게임 개이득이죠? 그래서 아무거나 딱 뜯으면 펑! 어? 어? 끝. 이거 하나 받고. 아, 관광지도, 관광지도 좀 하려 했는데. 아, 아깝다. 아, 관광지도 좀 하려 했는데, 지금 다른, 제 이전 얘기 되겠죠? 어? 뉴스. 얘는 제가 이겼어요. 완승입니다. 이 레벨로 올랐고요. 전 카스는 안 하니까 자랑은 안 하는데, 오!
어서와.
동의석이 삼십 개. 아유. 제가 팔렸어요. 어휴. 자, 이제 십 다이아, 다이아 큐브, 망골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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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에이, 콕스 나오냐. 에이, 째째하다. 네 목소리에 지렸어요. 자, 삼 인 들어갔나?
어서와.
아, 삼 인 들어갔구나. 전 일 대일을 뜨길 원합니다.
반가워.
전 일 대일만 뜹니다. 갑시다. 오, 드디어 잘하는 애 만난 것 같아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잘하네요. 두 번째 차례네. 뭐예요? 이건 제가 발린 것 같군요.
더블 십.
녹화 방송은 노비진입니다. 지원 요새? 헐. 아. 폭탄 터졌어, 쟤. 아. 자, 다 나오면 플러스 어, 팔. 좋아. 개이득. 아.
마이턴 카드 오른지를 선택하세요.
자, 여기서 이제 돈을 받고 공격을 합니다. 자, 과연 오, 육, 육, 육 좋아요. 아, 공격력 계속.
카이도가 카이도 요정이 때리면서 모르겠는데
일단 딜은 되게 안 박혔고요. 구원의 골든벨? 어, 뭐지?
친구들이랑
와.
전투병기 건설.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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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삼이 나와야 되는데, 아, 아깝네요.
그래서 근데
아깝습니다. 아까워요.
오는데 좋나요?
아, 구. 구. 팔. 아, 십 나왔으면 좋은 요새를 건설하는 건데, 아깝군요. 욕하나요? G 떴다고? 매직클라워. 어, 폭탄 언제 투척했어? 오. 어? 아, 블랙카드 썼어요.
점령지를 시작했어요.
자, 구. 딱 구 나오면, 아, 아깝군요. 구가 나와야 되는데,
잘 들어갔어요. 진짜 슬퍼요.
이번 판만 하고 끝나면 되겠습니다. 되게 잘하네요, 쟤는. 오. 삼 나왔으면 좋은데, 아깝 지원 공격 극혐이다. 그럼 또 자신의 요새를 가가지고, 라인 관광지 독점, 아, 컬러 독점. 역시 나한테 또 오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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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었다. 어. 네, 이제 편집할 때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조금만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